아, 덥습니다. 오늘 또 우리 동생이 또 오늘 또 어디 같이 다니는데 목청을 하나 또 발견해 주네요. 아, 굉장히 우거진 숲인데 보시다시피 떼죽나무입니다. 이게 보시다시피 뭐 하늘 보이지도 않아요 지금. 네, 보이시면 꽉 막혔는데 아, 목청이 보이네요. 이야, 깜짝 놀라겠습니다. 아, 앞이 너무 어두워서 들어다니기 좋게 조금 큰 거 밑에를 정야 밑에를 완전히 쳐줘. 그 잠, 잔 것들 다 쳐버려. 어. 이야, 아직도 꽃가루를 열심히 날립니다. 올해 꿀이 안 들 것 같다는 기분이 확 드네요. 참 신기합니다, 올해. 꿀들이 꿀을 저장을 안 하고요. 지금 계속 이렇게 애벌레를 키우고 있어서 이게 지금 보시면, 보시면 한번 보셔요, 지금. 그래서 분봉난 것도 아니고 꽃가루를 계속 달고 갑니다. 예, 지금 보세요. 벌들이 다 꽃가루를 붙였고 가요. 아이고, 아이고, 이 달팽이 봐요. 달팽이. 보니까 달팽이. 엄청 큰 달팽이가 붙었네요. 아, 꽃가루를 너무 좋아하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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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릎이. 아, 이제 무릎을 좀 지켜서 무릎이 좀 안 좋습니다. 아, 이게 꽃가루를 너무 많이 물고 가네. 이건 분봉이 늦게 떴는지 이해가 좀 안 가네요. 겨울에 분봉 날 일도 없을 거고. 야, 이거 언제 꿀을 모으고 하려고 이런지 모르겠습니다. 야, 종이야, 요, 요거 하나 제거해야 되겠는데? 요거, 요거, 발로 밟아버려.
어, 어이구.
그 정, 저, 내 톱 있어, 가방에.
아, 이거?
어, 큰 거. 나중에 어차피, 어, 어.
일단 이거 장가지에서 쳐놓고요.
아, 그래도 모처럼 또 해가 나와서 또 이렇게 멋진 걸 하나 발견을 했습니다. 이야, 그거는 하지 말고, 정이야.
어?
앞에 장가지만 이렇게 쳐버려, 이렇게.
잠깐만.
아, 큰 가지는 놔둬, 그럼. 그 장가지들만, 옆으로 이렇게 걸리적거리는 것들만, 그 위로. 아, 그래.
나 공격하지 마라. 된다.
아니, 지네들 좋게 해주려고 하는데 공격하면 되나? 안 되지. 아, 아, 전부 보면 서나무하고, 예, 때죽나무, 상산, 이것만 있습니다, 이 지역에. 아, 아, 약간 고산입니다, 고산. 아, 아, 아이고, 아, 지친 몸을 달래기에 구독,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아, 지친 육신의 달콤한 활력제가 됩니다. 구독, 좋아요. 힘들지 않으시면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예. 많은 혹시나 어디 또 볼거리 좋은 영상 있으면 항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은 목청철이라서 목청만 보러 다니는데 이제 나중에 상황, 상황도 보러 다닐 거고요. 느타리도 조금 보러 다닐 거고 뭐 골고루 할 겁니다. 여행 정보도 좀 들 거고. 근데 지금은 철이 지금 목청철이라서 지금 목청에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. 위에서 해라. 반대서. 아유, 영상은 여기서 접겠습니다. 아, 자유로운영혼 학서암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, 크게 세력이 안 좋은 것도 없네, 종이야. 어, 뭐, 세력이 크게 좋지 않은 것도 없습니다. 어, 나무는 때죽나무인데, 아, 일단은 한번 이렇게 쳐불고, 아, 아, 꿀이, 어, 꿀이 좀 덜 든 것도 않습니다. 아, 예, 정말. 아, 예.
이, 이, 이거. 칠.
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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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지금 하는 거 아니야? 아, 꿀이 위에 있네. 아, 그래서 봐. 아, 아, 싫어. 나무고, 꿀이 위에가 조금 든 것 같는데, 이렇게 기, 기, 기계 좀 연결해봐, 종이야. 잠깐만요.
제가 먼저.
네.
어.
응. 이렇게 이 봉판이 굉장히 형성이 잘 됐습니다. 이렇게 음, 반 형성이 잘 됐는데, 예, 꿀은 아직 그렇게 든 것 같지 않습니다. 지금 우에가 조금 있긴 한데, 아, 아직 아, 일단은 아, 아, 꿀이 좀 든 것 같지가 않아요. 어, 야, 아, 꿀, 꿀입니다. 봉팔하고 꿀하고 같이 있습니다. 예. 아, 저도 그때도 꿀이 좀 더 있는데. 아이고, 잘 제가. 아, 꿀하고 같이 되는 거니.
꿀이 보이잖아. 꿀이 안 들었나? 꿀이 없어. 위가 꿀이 있나 보나 이런데. 꿀 다 먹었네. 다 울어 도망가는데?
어, 벌이 잘 안 잡혀. 벌이 이렇게 안 잡히지? 벌이 잘 안 잡혀. 전혀. 예. 때죽나무에서 어, 이주해온 음, 대박통에 이주해온 예, 토종입니다. 목청입니다. 목청벌입니다. 일단 이렇게 집에서 조금 이제 안정이 거의 되어 간 것 같습니다. 지금 여왕도 잡아오지 않고 지금 봉충판과 예, 벌 반만 잡아왔습니다. 어, 반, 반군만 잡아와서 그쪽에서도 살 수 있도록 조치를 취해 놓고 왔습니다. 어쩌면 뭐 지금 시기에 에, 에, 야생 분봉을 받는 것이 좋은 것 같습니다. 오히려 겨울나기 전에 이렇게 먹이 활동을 할 수 있을 때 이렇게 잡으면은 어, 봉충팡만 있으면은 뭐 앙대를 자동으로 생성돼 가지고 이렇게 다시 여왕을 만들어서 다시 얘들이 열심히 아마 어, 따뜻해서 한 십일월 말까지 이 산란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. 음. 음. 산란 비행 가능하면은 그때 이제 혹시 이제 그때 또 이게 산란을 하게 되면 그때 영상을 다시 또 올려드리고 하겠습니다. 지금은 이제 조금 안정이 됐네요. 예. 예. 나중에 기회 되면은 또 한 번 더, 예, 야생에서 벌을 이주해 놓은 과정을, 그리고 이게 이주시키는, 집에 모셔와서 이주시키는 모습까지, 예, 촬영을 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지금은 좀 안정이 됐네요. 예. 집에서 모실 때는 조그만 일 인용 모기장 안에서 이렇게 대박통에 엮고 벌들이 많이 날립니다. 그러면은 저녁 시간대 어두워지기 한 두 시간 전에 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. 그때 하시면 날라 나왔던 것들도 어두워지면서 서서히 통 안으로 들어갑니다.
그리고 자녀벌들이 얼마 남지 않았을 때 뭐 한 백 마리도 있어도 괜찮습니다. 백 마리, 이백 마리 있어도 괜찮습니다. 그때 커튼을 걷어가지고, 어, 모기장을 걷고 아예 자유롭게 날라들게 해놓고 그냥 문을 입구를 오픈시켜 놓으면 아주 예, 지네들이 놀다가 운동하다가 다시 들어갑니다. 예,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그때는. 예, 영상은 예, 여기서 접고, 예, 다음에 예, 제락에 이제 예, 처음부터 시작해서 어, 어, 이주하에서 안착시켜서 활동하는 모습까지 예, 전 촬영을 해서 이렇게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때죽나무에서 어, 이주해온 음, 대박통에 이주해온 예, 토종입니다. 목청입니다. 목청벌입니다. 일단 이렇게 집에서 조금 이제 안정이 거의 되어 간 것 같습니다. 지금 여왕도 잡아오지 않고 지금 봉충팡과 예, 벌 반만 잡아왔습니다. 어, 반, 반군만 잡아와서 그쪽에서도 살 수 있도록 조치를 취해 놓고 왔습니다. 어쩌면 뭐 지금 시기에 에, 에, 야생 분봉을 받는 것이 좋은 것 같습니다. 오히려 겨울나기 전에 이렇게 먹이 활동을 할 수 있을 때 이렇게 잡으면은 어, 봉충팡만 있으면은 뭐 앙대를 자동으로 생성돼 가지고 이렇게 다시 여왕을 만들어서 다시 얘들이 열심히 아마 어, 따뜻해서 한 십일월 말까지 이 산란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. 음. 음. 산란 비행 가능하면은 그때 이제 혹시 이제 그때 또 이게 산란을 하게 되면 그때 영상을 다시 또 올려드리고 하겠습니다. 지금은 이제 조금 안정이 됐네요. 예. 예. 나중에 기회 되면은 또 한 번 더, 예, 야생에서 벌을 이주해 놓은 과정을, 그리고 이게 이주시키는, 집에 모셔와서 이주시키는 모습까지, 예, 촬영을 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예, 지금은 좀 안정이 됐네요. 예. 집에서 모실 때는 조그만 일 인용 모기장 안에서 이렇게 대박통에 엮고 벌들이 많이 날립니다. 그러면은 저녁 시간대 어두워지기 한 두 시간 전에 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. 그때 하시면 날라 나왔던 것들도 어두워지면서 서서히 통 안으로 들어갑니다. 그리고 잔여벌들이 얼마 남지 않았을 때 뭐 한 백 마리도 있어도 괜찮습니다. 백 마리, 이백 마리 있어도 괜찮습니다. 그때 커튼을 걷어가지고, 어, 모기장을 걷고 아예 자유롭게 날라들게 해놓고 그냥 문을 입구를 오픈시켜 놓으면 아주 예, 지네들이 놀다가 운동하다가 다시 들어갑니다. 예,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그때는. 예, 영상은 예, 여기서 접고 예, 다음에 예, 제락에 이제 예, 처음부터 시작해서 어, 어, 이주하에서 안착시켜서 활동하는 모습까지 예, 전 촬영을 해서 이렇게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